동대문구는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을 맞아 주민들이 안전하고 편안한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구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칠 일간 이천이십이 년 추석 종합대책을 추진합니다. 이번 종합대책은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안전사고 예방, 구민 불편 해소, 훈훈한 명절 보내기, 교통, 물가 안정, 공직 기강 확립 등 총 일곱 개 분야 열일곱 개 단위 사업으로 마련됐습니다. 동대문구는 연휴 기간인 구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코로나십구 대응 상황실을 운영하고 선별진료소와 임시선별검사소를 운영해 코로나십구의 조기 발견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또한 응급환자에 대비해 이십사 시간 대응 계획을 마련하고 감염 취약시설 집단 발생에 대비해 적극적인 방역으로 대응한다는 계획입니다. 대형 공사장과 재개발구역, 급경사지, 옹벽 축대 등 재난 취약시설, 도로 하수시설물, 공원, 하천 제방 등에 대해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결과에 따라 안전조치를 완료했습니다. 추석 연휴 대비 다중이용시설의 화재 및 안전사고 예방, 가스공급시설 점검과 함께 긴급 대응 체계를 확립하고 풍수해 취약시설에 대한 안전점검도 모두 마쳤습니다. 보건소에서는 응급진료대책 상황실을 운영해 응급상황에 대비 각종 의료민원을 처리하고 경희대학교 병원, 삼육서울병원, 서울성심병원, 서울특별시 동부병원 등 관내 응급의료기관 네 개소에서는 이십사 시간 비상진료체계를 유지합니다. 연휴기간 운영 병의원이나 휴일지킴이 약국 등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보건소 누리집이나 구청 누리집 또는 일이공 다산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동대문구는 청소대책 상황실 운영과 수거 기동반 운영으로 연휴 기간에도 주민 불편 사항을 최소화할 계획입니다. 추석 연휴 시작 전 배출된 쓰레기를 구월 팔일까지 전량 수거하고 구월 구일 이후 배출된 쓰레기는 십일일 오후 아홉 시부터 동별 배출 요일에 맞춰 인력과 장비를 집중 투입해 수거할 계획입니다.
명절이 되면 더욱 소외감을 느낄 수 있는 취약계층을 돌아보며 위문품 등을 지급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훈훈한 명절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결식아동 급식 지원, 아동복지시설과 저소득 장애인 가정의 위문품 전달, 독거 어르신 무료 급식 지원 등 주변의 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나눔 행사가 진행됩니다. 특별 교통대책으로는 귀성, 귀경객의 교통 편의를 위해 대중교통 막차 시간을 연장하고 다양한 매체를 통한 사전 및 실시간 교통정보를 제공합니다. 동대문구에서는 교통대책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청량리역과 장안평역 부근 심야택시 승차 거부 등 위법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과 불법 주정차에 대한 지도 및 단속을 실시합니다. 명절 성수품과 판매업소 점검을 통해 구민들에게 구민생활 불편 해소를 위한 분야별 예방대책을 진행합니다. 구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칠 일간 전통시장과 중대형 마트를 대상으로 물가 안정 점검을 실시합니다. 성수식품과 판매업소 위생점검을 통해 구민들에게 안심 먹거리를 제공하고 전통시장 아홉 개소와 중대형 마트 여섯 개소를 대상으로 농수산물과 제수용 농수축산물 원산지 표시 여부 등을 지도 점검합니다. 동대문구는 추석 연휴 기간 당직 기능을 강화해 이십사 시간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비상근무 체계 및 상황 보고 체계를 확립해 비상 상황에 따른 신속한 대처와 대응이 가능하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즐겁고 정겨운 추석 연휴입니다. 그간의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구민 여러분들의 살림이 녹록치 않으실 겁니다. 한가위는 반가운 가족과 친지들을 만나 훈훈한 정을 나누는 명절입니다. 구민 여러분, 귀성 귀경길 안전하게 다녀오시고 가족과 함께 행복과 온정을 나누는 풍성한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동대문구는 구민 여러분들이 편안한 연휴를 보내실 수 있도록 종합상황실을 이십사 시간 가동하고 추석 종합대책 추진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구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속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추석이 더욱 간소해진 느낌도 있지만 우리 민족 고유의 명절 추석은 꽉 찬 보름달처럼 우리에게 늘 정겨움과 여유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구민 여러분, 추석 연휴 동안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잘 지키면서 동대문구가 준비한 추석 종합대책과 함께 안전하고 즐거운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